안녕하세요, 엔코입니다. 메타타임 메타 airdrop에서 질리를 연결해서 추가적인 포인트를 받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영어로 뭐라 뭐라 써져 있는데 한국어로 번역해 보면은 지금 계정을 연결하여 태그를 나열하고 더 많은 MT를 얻으라고 합니다. 메타 airdrop에서 연결시켰던 트위터 또는 디스코드를 연결해야 된다고 하니까 참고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디스코드는 여기 있는 거 눌러서 진행하시면 되는데 저는 이미 디스코드에 들어왔기 때문에 task라고 써져 있습니다. 연결하시면은 추가적인 미션들이 있는데 미션들을 하시면은 추가적으로 포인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전이랑 좀 달라진 부분이 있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눌러서 위에 거를 한국어로 번역한 다음에 뭐라고 하는지 보신 다음에 이대로 해주시면 됩니다. 답을 10단어 이상 작성을 하라고 하네요. 그래서 작업 열기 해서 트위터에 들어오신 다음에 여기다가 10글자 이상 써주시면 됩니다. 아래 있는 거 그냥 좀 복사해가지고 붙여 넣으면 되겠죠. 누른 다음에 주소 복사해 주시고 여기다 넣고 완료해 주시면은 이렇게 완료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옆에 것도 그런 방식으로 한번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아래로 좀 내려와 보시면은 여기 아래 시스템이라고 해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사이트 페이지로 연결이 됩니다. 여기서 아이폰이면 아이폰, 구글이면 구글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아주시면 되는데, 자기 계정으로 로그인하고 완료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컴플리트 받으면서 포인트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들은 쭉 한 번씩 해보시면 됩니다. 트위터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너무 여러 개를 하면은 정지당할 수도 있으니까 주의해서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다시 돌아와서 여기 질리 연결 눌러주신 다음에 아래쪽 보시면은 질리에서 얻은 10XP마다 1MT가 추가된다고 합니다. 질리는 따로 제가 링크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연결하시면은 연결이 안 됐다고 오류가 나니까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연결을 하신 다음에 열로 다시 돌아와서 연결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 들어오신 다음에 출석 체크 매일 해주시면 되고, 출석 체크 한번 할 때마다 10XP니까 1씩 얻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시 메타 airdrop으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로 오셔서 질리부터 연결하다 눌러주시면 되고, 이러면 작업이 완료됐다고 하면서 연결된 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10포인트당 1씩 포인트가 쌓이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질리에서 출석 체크 요거 했었던 10포인트를 여기서 쌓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미리 질리를 쭉 진행하다가 연결해도 포인트가 쌓인다는 걸 알 수 있고, 계속해서 나오는 이런 미션들 쭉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 굉장히 많기 때문에 가능한 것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